이것은 스승의 목소리이다. 외침과 어루만짐이다. 이 목소리가 회개하기를 원치 않는 사람들에게 말할 때에는 외침이 되고, 비록 불완전하더라도 하느님과 그분의 말씀을 찾아내려는 착한 뜻을, 하느님과 그분의 말씀을 찾아낸 다음에는 자기를 거룩하게 하려는 착한 뜻을 가진 사람들에게 말할 때에는 어루만짐이 된다. 이 사람들에게는 말씀이 친구의 어루만짐이 되고 예수의 축복이 된다. 82. 마사다에서 391. 1946년 2월 25일. 그들은 알프스 산맥의 꼭대기에 있는 독수리 둥지와도 같은 도시를 향하여 아주 곱고 가파른 길을 올라가고 있다. 그들은 유다의 산맥들의 일부를 이루고 거대한 성벽의 부벽처럼 사해의 남쪽 끝을 향하여 뻗어있는 끝없는 산맥을 뒤로한 채 동쪽을 향하여 나아가고 있다. 도시가 들어선 산마루는 마치 독수리들이 목격자들이나 함께 어울리는 것을 경멸하고 왕다운 짝짓기를 위하여 좋아할 만한 아주 높고 고고하고 가파른 곳이다. 아이고 주님, 무슨 길이 이 모양이랍니까? 베드로가 신음한다. 지프타일로 가던 길보다 훨씬 더 고약해. 마테오가 맞장구 친다. 그렇지만 여기는 비도 오지 않고 습도도 높지 않고 미끄럽지도 않은데 이 정도면 그리 나쁜 것만은 아니야. 유다 타데오가 말한다. 그래, 그게 위안거리긴 하지. 하지만 좋은 점이라고는 그거 하나뿐이잖아. 걱정 마라. 원수들은 너를 정복하지 못할 거야. 지진이 너를 파괴하면 모를까. 사람들 힘으로는 너를 파괴하진 못할 거란다. 베드로가 도시의 성벽을 향하여 말한다. 이 도시는 두꺼운 껍질 속에 들어있는 석류씨처럼 다닥다닥 달라붙어 있는 집들과 함께 그 방호벽들의 좁은 원으로 둘러싸여 있다. 너는 그렇게 생각하느냐, 베드로야? 하고 예수께서 물으신다. 그렇게 생각하느냐고요? 아, 그냥 딱 보이지 않습니까? 어디 보이다 뿐이겠습니까? 예수께서는 고개를 저으시지만 대꾸는 하지 않으신다.
해변길로 왔으면 좀 더 나았을지도. 시몬이 여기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요. 시몬은 이 근처를 잘 아니까요. 바르톨로메오가 한숨을 내쉬며 말한다. 그는 녹초가 되어 있다. 우리가 이 도시에 들어가 다른 길을 보게 된다면 너희는 이 길을 택한 것에 대해서 나에게 감사할 것이다. 여기는 좀 어렵긴 해도 사람이 올라올 수는 있는데 다른 길로는 염소라도 겨우 올라올까 말까 하게 가파르단다. 예수께서 대답하신다. 선생님께서는 그걸 어떻게 아십니까? 누군가 말씀드렸습니까? 아니면 나는 안다. 어쨌든 아나니아의 며느리가 여기에 산다. 나는 우선 그 여자와 이야기를 하고 싶구나. 선생님, 여기 이 고지대에서는 위험하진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여기서는 빨리 빠져나갈 수도 없고 그래서 그 사람들이 우리를 쫓아오면 우리가 다시는 집으로 돌아갈 수가 없을 것 같아서요. 저 아찔한 낭떠러지들을 보십시오. 그리고 저 날카롭게 생긴 바위들도요. 토마스가 말한다. 두려워하지 마라. 우리는 엔게디 같은 곳을 또 만나지는 않을 것이다. 이스라엘에 엔게디와 같은 곳은 별로 없다. 하지만 어떤 불행도 우리에게 닥쳐오지 않을 거야. 왜냐하면 여기는 선생님, 여기가 헤로데의 요새들 중 하나라는 거 아세요? 그래서 어떻다고 그러느냐? 두려워하지 마라, 토마스야. 그때가 오기까지는 어떤 심각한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그들은 계속 앞으로 나아가 그다지 매력적이지 못한 성벽들에 이른다. 해가 중천에 떠있지만 고지대여서 그리 덥지는 않다. 그들은 좁고 음침한 아치 모양의 성문을 지나 도시 안으로 들어간다. 탑들이 촘촘히 있고 종구멍들이 뚫려있는 요새의 벽들은 웅장하다. 사냥감에게는 안성맞춤인 덫인데? 마테오가 말한다. 이 모든 건축 재료들이며 돌덩어리며 철판 같은 거, 이걸 이 높은 곳까지 운반해야 했던 사람들은 얼마나 힘들었을까? 알패오의 야고보가 말한다.
요나탄 마카베오의 사람들은 조국과 독립에 대한 거룩한 사랑으로 무거운 짐을 가볍게 느꼈다. 헤로데 대왕의 뜻에 따라 악한 이기심과 백성의 분노에 대한 공포는 신민들이 아니라 노예보다 더 못하게 된 사람들에게 무거운 멍에를 강요했었지. 하느님의 징벌의 시간이 오면 피와 눈물로 세례받은 이 도시는 피와 눈물 속에서 멸망할 것이다. 선생님, 그렇지만 그것이 여기 주민들과는 어떤 관계가 있습니까? 아무 관계가 없기도 하고 전적으로 관계 있기도 하다. 왜냐하면 신민들이 잘못들이나 공로에 있어 자신들의 우두머리들과 경쟁한다면 그들은 자기네의 우두머리들과 같은 상을 받거나 벌을 받는다. 그런데 여기 그 집이 있구나. 두 번째 길의 앞에 우물에 있는 세 번째 집이다. 가자. 예수께서 높고 좁은 집의 대문을 두드리자 한 소년이 대문을 연다. 너는 아나니아의 가족이냐? 저는 그분의 성을 따르고 있어요. 그분이 제 할아버지시거든요. 그럼 네 어머니를 부르거라. 나는 아나니아 할아버지가 살고 계시고 어머니의 죽은 남편의 무덤이 있는 고장에서 왔다고 그분에게 말하렴. 소년이 갔다가 되돌아온다. 저희 어머니는 그 늙은이에 관한 소식은 아무것도 듣고 싶지 않으니까 가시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의 얼굴이 매우 엄해진다. 나는 네 어머니와 이야기하기 전에는 여기를 떠나지 않겠다. 얘야, 가서 네 엄마에게 그분의 남편이 믿었던 나자렛의 예수가 여기 와 있는데 그가 그분에게 말하고 싶어 한다고 전해라. 그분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해라. 노인은 여기 오시지 않았으니까. 소년이 다시 간다. 기다림이 길어진다. 사람들이 걸음을 멈추고 살펴보고 어떤 사람들은 제자들에게 질문을 하기도 한다. 그러나 분위기가 비우호적이거나 무관심하거나 냉소적이다. 사도들은 친절하려고 애쓰지만 놀라고 있다. 그리고 이 고장의 유력자들이 군인들 몇 명과 함께 왔을 때 이 고장 주민들은 점점 더 비우호적이 된다. 주민들과 유력자들은 신뢰감을 주기는커녕 그들 모두는 정말 죄수들처럼 보인다. 예수께서는 문설주에 기대어 팔짱을 끼시고 생각에 잠기신 채 참을성 있게 기다리신다.
마침내 그 여자가 나타난다. 키가 크고 얼굴은 가무잡잡하고 눈빛은 차갑고 날카로워 보인다. 못생기지도 늙지도 않았지만 그 여자의 표정은 그 여자를 못생기고 늙어 보이게 만든다. 용건이 뭐예요? 빨리 말하세요. 나 바쁘거든요. 그 여자가 거만하게 말한다. 나는 아무것도 원치 않소. 그러니 안심하시오. 나는 그저 아나니아의 용서와 그분의 애정과 기도들을 당신에게 가져다 주러 왔소. 나는 그 늙은이 다시는 내 곁에 두지 않을 거예요. 나에게 부탁해봤자 헛수고거든. 나는 늙고 징징거리는 사람들 원치 않아요. 그 노인네하고는 다 끝났다고. 나는 곧 재혼도 할 거거든요. 부잣집에 그 노인네같이 투박한 농사꾼을 떠맡길 수는 없잖아요. 나는 그 늙은이의 아들과 실수로 결혼한 대가를 톡톡히 치렀다고요. 그때는 내가 어리석은 계집애여서 남자의 잘생긴 외모만을 봤던 거예요. 내가 미쳤지. 내가 미쳤어. 내 길에 그 남자를 놔둔 모든 게 다 저주받아라. 그에 대한 기억도 다 저주받으라고. 그 여자는 미친 사람처럼 소리를 지른다. 그만하시오. 당신이 가질 자격이 없었던 산 사람과 죽은 사람을 존중하시오. 여인이여, 당신의 마음은 돌보다 더 단단하오. 당신은 화를 입을 것이오. 그렇소. 당신에게 화가 있을 것이오. 왜냐하면 당신 안에는 이웃에 대한 사랑이 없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사탄이 당신 안에 있기 때문이요. 조심하시오, 여인이여. 조심하시오. 노인의 눈물과 사랑이 없는 당신이 분명히 괴롭혔을 당신 남편의 눈물이 불비가 되어 당신에게 소중한 것 위에 쏟아지지 않도록 말이요. 여인이여, 당신에게는 자녀들이 있잖소. 애들이요? 아이고, 그것들이 없었으면 얼마나 더 좋았겠냐고요. 그렇게만 된다면 마지막 인연까지 다 끊어졌을 텐데 말이에요. 아이, 어쨌든 난 아무 말도 듣기 싫어요. 당신 말도 듣고 싶지가 않다고. 가세요. 어? 여기 내 집이라고. 우리 오빠의 집이고 나는 당신 모르는 사람이에요. 그 늙은이 따위 기억하고 싶지도 않다고. 나는! 그 여자는 산채로 깃털을 뽑히는 까치처럼 소리를 지른다. 정말로 사나운 여자다. 조심하시오. 예수께서 말씀하신다. 지금 나를 위협하는 거예요? 나는 하느님께로 그분의 율법으로 돌아오라고 당신을 부르고 있소.
당신의 영혼을 불쌍히 여기기 때문이요. 어떻게 그런 감정을 가지고 자녀들을 기를 수가 있겠소? 하느님의 심판이 두렵지도 않소? 아이고, 이제 그만하세요. 사울아, 네 외삼촌한테 가서 요나탄과 함께 오시라고 말해. 어? 내가 당신한테 보여주겠어요. 나는... 오, 아니요. 그럴 필요 없소. 하느님께서 당신의 영혼에게 강요하진 않으실 거요. 안녕히 계시오. 예수께서는 사람들 사이를 뚫고 지나가신다. 높은 집들 사이에 있는 길은 좁다. 이 요새도시의 방어의 중심은 동쪽 면에 있는데 거기는 수백 미터나 되는 수직 암벽으로 깎아지른 듯하고 엄청나게 가파르고 구불구불한 데다 좁기까지 한 오솔길이 평야와 바다에서부터 산꼭대기를 향하여 올라온다. 예수께서는 병기들이 거치되어 있는 그곳으로 곧장 가셔서 다시 한번 하늘나라에 대한 그분의 초대를 되풀이하시며 말씀하기 시작하시고 하늘나라의 주요 특징들을 말씀하신다. 그분께서 그들에게 덧붙여 설명하려고 하시는데 몇몇 유력자들이 자기들끼리 서로 고성을 지르며 군중 사이를 헤치고 앞으로 나아온다. 예수 앞에 이르자마자 그들은 예수께 명령한다. 물러가시오. 여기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가르치는 데는 우리로도 충분하오. 그러나 그들 모두가 동시에 어수선하게 말을 하는데 그들의 말들 중에 공통사항은 예수를 쫓아내겠다는 생각뿐인 것 같다. 가시오. 우리 여자들이 갈릴레아 사람인 당신에게서 비난을 들을 이유가 없다고. 모욕하는 자야 가시오. 헤로데 대왕이 좋아하는 도시에서 당신이 어찌 감히 헤로데 당원의 여자를 모욕한단 말이오. 태어날 때부터 대왕의 주권을 참칭한 자야. 여기서 썩 사라지시오. 예수께서는 그들을 바라보신다. 그분께서는 특히 나중에 말한 사람들을 바라보시면서 한마디만을 하신다. 당신들은 위선자요. 가시오! 가! 정말 귀에 거슬리는 목소리들의 소란이다. 각자 자기 패거리를 비난하거나 옹호한다. 도무지 알아들을 수가 없다. 비좁은 광장에서 여자들은 소리를 지르며 기절을 하고 어린아이들은 울고 군인들은 요새에서 내려와 사람들 사이를 헤치고 나오다가 광장에 몰려있는 사람들에게 상처를 입히니 이 사람들은 헤로데와 그의 병사들, 메시아와 그분의 추종자들을 다 저주한다. 진짜 야단법석이다.
예수를 더 용감하게 혹은 덜 용감하게 보호해드리는 유일한 사람들인 사도들도 그분을 에워싸고 그분께 바짝 달라붙은 채 사람들에게 신랄한 욕설을 퍼붓는데, 그들이 주로 어부들인지라 그들이 구사하는 육두문자의 어휘력도 어느 모로도 결코 뒤떨어지지 않는다. 예수께서 그들을 불러 말씀하신다. 여기서 빠져나가자. 읍내의 뒤쪽으로 돌아서 나가자. 그리고 다시는 안 돌아오는 겁니다요. 아셨죠? 베드로가 화가 나서 얼굴이 시뻘개진 채 소리를 지른다. 그래, 영원히. 그들은 한 줄로 나란히 가는데 사도들의 간청에도 불구하고 예수께서는 대열의 뒤쪽에서 가신다. 수비병들은 그분을 빗대어 온갖 말로 모욕하면서 그들의 말마따나 멸시당한 예언자를 놀리면서도 서둘러 성문을 닫고 광장을 향하여 무기를 돌려댄 채 성문에 기대어 설 만큼의 양식은 가지고 있다. 예수께서는 성벽을 끼고 도는 좁은 오솔길로 나아가시는데 너비가 두 뼘밖에 안 되는 좁은 오솔길이고 그 밑으로는 허공이고 죽음이다. 사도들은 현기증 나는 심연을 내려다보는 것을 피하며 예수를 뒤따라간다. 그들은 이제 자신들이 읍내로 들어왔던 문 앞에 이른다. 예수께서는 걸음을 멈추지 않고 내려가기 시작하신다. 시내의 이쪽 성문도 닫힌다. 일행이 읍내에서 약간 떨어진 곳에 이르렀을 때 예수께서는 걸음을 멈추시고 베드로의 어깨에 손을 얹으신다. 베드로는 땀을 닦으며 말한다. 아유, 아주 그냥 간신히 빠져나왔습니다. 저주받은 도시고 저주받은 여자예요. 아유, 정말 아나니아 정말 불쌍하네요. 그 여자는 저희 장모보다도 더 고약합니다. 아주 독사 같은 여자예요. 그래, 그 여자는 뱀처럼 차가운 심장을 가지고 있다. 요나의 시몬아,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너는 그 모든 방어물에도 불구하고 이 도시가 안전하다고 생각하느냐? 아닙니다, 주님. 아유, 이 도시는 안에 하느님을 가지고 있질 않습니다. 저는 이 도시가 소돔과 고모라와 같은 운명에 처해질 거라고 장담합니다. 요나의 시몬아, 네 말이 맞다. 지금 이 도시는 자기 자신에게 하느님의 분노의 벼락을 끌어들이고 있다.
나를 내쫓았기 때문이라기보다는 십계명의 모든 규정들이 그 안에서 어겨지고 있기 때문이다. 가자. 더운 시간 동안에 동굴 하나가 그 서늘한 그늘로 우리를 맞아들일 거다. 황혼이 되면 달빛이 있는 동안에 가리옷으로 가자.
우리 선생님.
요한이 갑자기 울음을 터뜨리며 신음한다. 자네 왜 그러나? 그들 모두가 묻는다. 요한은 대답하지 않고 두 손으로 얼굴을 가린 채 고개를 숙이고 운다. 그는 성금요일의 고통스러워하던 요한처럼 보인다. 울지 말고 이리 오너라. 우리 앞에는 아직도 즐거운 시간들이 있단다. 예수께서는 요한을 당신께로 끌어당기시며 말씀하신다. 요한의 마음이 위로를 받은 만큼 눈물은 더욱 복받쳐 오른다.
선생님, 우리 선생님, 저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저는 어떻게 해야 돼요?
너 무엇 때문에 우는 거냐, 아우야? 이 사람아, 왜 그래? 야고보와 다른 사람들이 묻는다. 요한은 말하기를 망설이다가 고개를 들고 두 팔로 예수의 목을 껴안아 예수를 슬퍼하는 자기의 얼굴 쪽으로 숙이게 만든 다음 자기에게 질문하는 사람들에게 대답하는 대신 큰 소리로 외치며 예수께 대답한다.
선생님께서 돌아가시는 것을 보게 되면 어떡하냐고요?
하느님께서는 그분께서 지극히 사랑하시는 아들인 너를 도와주실 것이다. 너는 그분의 도움 없이 있지 않을 것이다. 더 이상 울지 마라. 자, 가자. 예수께서는 눈물에 가려 앞을 잘 보지 못하는 사도의 손을 잡고 걸어가신다.